작년에 심어둔 핫닙세이지라네요. 2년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아주 풍성하게 자랐습니다. 정원에 꼭 심어둬야 될 꽃 중에 하나가 월동도 잘 되는 핫닙세이지입니다.
화려한 꽃색과 매혹적인 꽃잎과 씨방은 더운 여름 힘을 나게 해줍니다. 여름철 화단을 가장 화려하게 장식하는 꽃 에키네시아입니다.
어머나, 카라네요, 카라. 이것도 작년에 피워둔 건데 이렇게 예쁘게 피어있습니다. 오늘 코코네 꽃구경 왔어요.
뭐 하세요?
나 여기 주려는데 딸이랑 같이 여기가 아우 화분이 좀
네. 네. <laughs> 오늘 화분에 거만 물 주게요? 매일 아침 이렇게 물 주시죠? 그러니까요. 이렇게 매일 아침 물을 주니까 그 정성으로 꽃구네 화단이 화려하게 변신했어요.
그래?
매발톱?
어, 이파리 좀 빠져버려.
씨앗 났네? 아이,
너무 많이 커버네.
엄청 잘하던데요?
메리골드 씨가 엄청나지?
싫어서 했어요, 그거는?
씨가 작년에 떨어진 거야.
아,
여기.
작년에 심어둔 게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났고 올해 또 이렇게 심어둔 거예요.
많이
엄청나게 이제 많이 퍼지겠죠?
여름 되면 이게 세이지가 잘 안 피는 것 같아.
이제 그동안 계속 폈었잖아요. 그죠. 피고 나면은 좀 쉬어줘야지. 자기들도 또 새롭게 꽃을 맺죠.
이거는 이 세포카 아니야? 세포카란 것 같아.
그래요?
응.
대무를 하고 뒤에 막을.
뒤에 마가렛하고 저기 끈끈이 대나무. 끈끈이 대나무. 분홍색. 이제 이것도 자리를 잡아.
예, 사철베고니아라고 하고 꽃베고니아라고 하고 옆에 거는 꽃송이가 조금 다르네. 잎은 거의 비슷한데.
똑같아? 이거는 미니백 이름이고.
이거는 팝콘 베고니아.
미니백 이름. 이제 세상에 이거 좀 따줘야지 안 되겠다.
팝콘 베고니아. 여기 너무 예쁘다.
너무 한나무.
한나무가.
이거 여름에 저기 좀 잘라줘야 돼. 정말 가지가 죽어.
여기는 매발톱이 이렇게 폈네요.
위로 봐.
오늘은 6월 여름 화단에 피는 꽃들을 소개해 보았습니다. 더 예쁜 꽃으로 만나 뵙겠습니다.